Tourist boat 이 층이고요. 해가 좀 져서 태국인들도 이 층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 층의 장점은 멋진 view입니다. 자, 우측에는 왕랑 선착장입니다. 판옥 선착장이라고도 부르고요. 시리랏 병원 왼쪽에 위치합니다. 왕랑 선착장 뒤는 거대한 딸랏 왕랑이 있습니다. 먹을 것이 많고 마실 것이 많은 곳이죠. 즐길 게 많습니다. 두 시간 정도 시간 보내기 좋습니다. 자, 이제 건너편 타 마하랏 선착장으로 이동합니다. 자, 타 마하랏 선착장입니다. 자, 저는 타 마하랏 선착장에서 내려서 마하랏 선착장 주변을 촬영하겠습니다. 자, 타 마하랏 선착장입니다. 자, 여기는 스타벅스 커피샵이 있고요. 또 더 커피클럽도 있습니다. 자, 나름 식사 음료 즐길 만한 곳들이 많은 선착장입니다. 자, 여기는 타 마하랏입니다. 자, 타 마하랏입니다. 자, 이것은 타 마하랏 선착장이고요. 자, 지금 tourist boat를 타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 서서 가고 있습니다. 자, 길 건너편에 시리랏 병원이 위치합니다. 자, 이곳 타마하랏은 왕랑 선착장 맞은편이기 때문에 일, 이 분이면 바로 왕랑 선착장에서 마하랏 선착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저는 타 마하랏, 마하랏 Pier 이곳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입구에는 짜오프라야 tourist boat 매표소가 있습니다. 자, 시간표가 앞에 있죠. 시간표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 분 간격인데요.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측에는 수파랏 보트, 어, 보트 대여업소가 있고요. Private charter 서비스에서 임대하는 것입니다. 네, 시간당 빌릴 수 있고요. 자, 뒤쪽에는 S&P 레스토랑 겸 베이커리 샵이 있습니다. 뒤에 한번 가볼까요? 자, 뒤에는 야시장 비슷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노점상들이 있고요. 에, 옷이나 신발, 뭐 액세서리 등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하랏 선착장 주변의 모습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선착장이고요. 자, 멋진 강, 아, river view를 즐길 수 있는 커피숍들이 스타벅스가 있고요. 위에 더 커피클럽이 있습니다. 여유로운 분위기를 즐길 수 있죠. 자, 스타벅스 커피숍이고요. 자, 왼쪽에는 커피클럽이 있습니다. 커피클럽 커피도 맛이 좋습니다. 저는 커피클럽 커피가 스타벅스 커피보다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자, 식사의 질은 매우 높습니다. 자, 커피클럽이 있고요. 자, 커피클럽은 식사만 한다면 삼백 밧 전후의 가격이고요. 자, 음료까지 하면 사백 밧 전후의 가격이 나오는데 점심이나 아침에는 세트 메뉴가 나오기도 합니다. 네, 커피클럽이고요. 분위기가 상당히 있습니다. 저기는 또 강변 쪽으로 본촌치킨이 있습니다. 치킨 즐길 수 있죠. 자, 본촌치킨에서는 한국 음식들을 또한 맛볼 수 있습니다. 스웬센 아이스크림이 있고요. 자, 끝 지점으로 가면은 자, 로컬 레스토랑들, 로컬 샵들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쇼핑점들이 위치하고요. 자, 로컬 레스토랑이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Thai street food 눈으로 해가지고요 나오는데 안에 레스토랑 분위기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차 음료점도 있고요. 자, 펀타이 커피숍인데, 예, 로컬 커피숍입니다. 자, 제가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에 멈 가파오, 파카파오 전문점이 있네요. 자, 멈 가파오 레스토랑 추천합니다. 랑선 머큐리빌에도 있는데요. 식사의 질이 매우 우수하고요. 맛이 좋습니다. 멈, 아, 가파오입니다. 파카파오 다양한 음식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기는 음료점인데, 에, 톰이 있어가지고요. 자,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길거리, 어, 바베큐 요리들도 판매하고 있고요. 자, 서브웨이가 있습니다. 서브웨이 샌드위치점이 있죠. 네, 서브웨이 샌드위치점이 있어서 또 식사하기도 좋습니다.
자, 곳곳에 저렴한 음료점이 많아서 커피나 각종 주스, 스무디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 옷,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장신구들, 가방들, 액세서리를 판매합니다. 저기는 S&P 레스토랑 겸 베이커리인데요. 여기도 식사의 질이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유명 브랜드죠. 자, 에스앤피도 역시 아, 마이노 그룹 소유죠. 예, 마이노 그룹이라는 것은 아난타라, 아바니 브랜드를 갖고 있는 기업인데요. 시즐러, 버거킹, 뭐 스웬센, 본촌치킨 등의 프랜차이즈 판매권을 갖고 있습니다. 자, S&P 레스토랑 겸 베이커리입니다. 자, 여기는 그 중간 이상의 맛가치를 보장합니다. 자, 곳곳에 저렴한 샵들이 있고요. 자, 다음 샵들도 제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주차장입니다. 저기는 오재미 주얼리 가지고 보석점인데요. 아, 여기도 또한 페이버 카페 가지고요. 커피, 음료, 아, 간단한 식사를 제공합니다. 자, 세트 메뉴를 이와 같이 판매합니다. 자, 일 층을 다 돌아본 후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에서도 즐길 수 있는 카페, 레스토랑이 많죠. 자, 여기는 각종 간식들을 판매하는 가게입니다. 스낵을 판매하죠. 예, 여기 쇼핑몰 이름은 타마하랏입니다. 마하랏 선착장이라는 건데요. 타마하랏입니다. 자, 타 마하랏 선착장 입구고요. 자, 이쪽 도로변에도 저렴한 음식점들이 있습니다. 자, 미니마트 있고요. 국수점이 있고, 액세서리점, 자, 부적 판매하는 가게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비교적 상권이 꽤 큰 곳입니다. 자, 여기가 사원이 있다 보니까 부적을 판매하는 가게들이 의외로 많네요. 자, 이쪽은 뭐 여행자들이 이렇게 즐길 만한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이제 다시 타 마하랏 선착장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길거리 음료점이 있습니다. 뭐 오십 밧, 육십 밧. Oh, sorry. 자, 타 마하랏 선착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일 층에 카페, 레스토랑들 거의 다 보여드렸고요. 자, 이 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주차하기 좋죠. 그래서 주차장을 완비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마하랏 선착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상당히 활성화된 선착장입니다. 마하랏 선착장의 쇼핑몰 이 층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 층으로 갈 때는 이와 같이 계단을 이용하는데요. 자, view가 좋기 때문에 현지인들이 와서 사진을 많이 찍고요. 또 이곳에서 view를 즐기면서 식사와 음료를 즐깁니다. 자, 여기도 약간 야시장 분위기의 모습입니다. 자, 노점상들이 있고요. 자, 리버뷰 카페인데요. 오픈 카페입니다. 자, 에어컨 없는 곳이죠. 자, 타이 비비큐 그릴 뷔페 해가지고요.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뷔페점인데 이백십구 밧입니다. 자, 부가세 칠 퍼센트를 더하면 대략 이백사십, 오십 밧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비교적 저렴하고요. 다-, 다양한 요리들을 저렴하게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저녁에 이곳에 와서 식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백오십 밧 이내에 다양한, 어, 요리를 맛볼 수 있으면 좋죠. 어, 엠케이 숙기하고 매우 흡사합니다. 어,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에, 물에다가 뜨거운 물에 삶아서 먹는 거죠. 에, 음료는 삼십구 밧이니까 다 해도 일 인당 사백, 아, 삼백 밧은 넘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아, 이백십구 밧에 삼십구 밧 음료가 포함되고요. 칠 퍼센트가 포함되면 이백팔십 밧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백칠십 밧, 이백팔십 밧. 자, 여기 야채, 그리고 새우, 돼지고기, 닭고기, 다양한 육류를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타 마하랏입니다. 마하랏 선착장 이 층이고요. 어, 짜오프라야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장점이 있습니다.